자 삼천당 제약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거좀 말씀드릴게요. 어, 비만 치료제 이제 대장주 중에 하나예요. 지금 이제 뭐 일본이랑도 엮여있고 뭐 압타 쪽도 뭔가 엮여있는 것 같지만 일단 중요한 거는 이번에 또 새로 나온 게 안과 시장 자이 눈이죠. 어, 안과 시장에서 어, 비만 치료제의 모멘텀은 가지고 있는 동시에 안과 시장에서또 뭔가 또 새로운 재료들이 나오려고 해요. 특히 글로벌적으로 저만제 어, CMO 사업을 하고 있죠. 얘들이 대신 생산하는 거예요. 이 바이오 시밀러 사업을 얘들이 이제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 안가 시장의 양대산맥이 어, 3일. 저, 3일이랑 이제 3천당 시약이죠 근데 문제는 3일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시총이 작아요. 어, 2,400억. 3천당은 어, 3조 5천억 정도 지금 현재 되고 있죠. 3조 4천억 5천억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당연히 대장은 얘가 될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지금 얘는 이제 비만치료제도 동시에 가고 있다 보니까 비만치료제는요. 어차피 위고비가 또 우리나라에 상륙을 하게 되면은 그기대란때말 알아서 가요. 알아서 가고 현재 우리나라에서 팔고 있는 비만치료제는 삭제된다 밖에 없는데 이 위고비가 또 오게 되면은 또 얘기가 다르겠죠. 어 위고비가 이번에도 10월달에 우리나라에 출시래요. 그러면은 9월달 안에 쏜다는 얘기예요. 갈 수밖에 없어요. 어 이번에도 노브로디스크의이 블랙보스터 비만치료제 위고비가 국내 출시를 공식화했기 때문에 세계 1 비만치료제가 국내에 상륙하면은 분명히 대장주가 오를 거예요. 일단은 어 당연히 삼천당제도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에 오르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여기 여기서 지금 여기서 계속 횡보하다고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61과 120선 사이. 60, 120선이 뚫리지 않는 이상은 절대로 손절하지 마세요. 자, 13만원 정도 되는데, 13만원이 될수록 더더욱, 더욱 사야 돼요. 아마 개인분들도 3 0 0 0단지가 많이 들고 계실 거예요. 어, 그리고 지금 기간들 수급이 좀 많이 빠져나갔는데, 기간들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기간들은요 저점에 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중간에 올라왔을 때부터 더 띄우려고 산 녀석들이기 때문에, 어, 기간들이 저점 매수를 잘안 합니다. 금투 빼고는. 어, 근데 금투는 원래 비만 치료제를 잘안 사긴 하는데, 왜 얘들이 중간에 들어오냐? 처음부터 해버리면은 별로 이게 관심을 못 끌어요. 기관들의 매수 물량으로만은. 개인들의 매수 물량이 뭔가 관심을 끄는 걸 확인하고 올리면은 여기 기관들이 들어와버리면은 다른 개인들이 더 추가로 들어와서 버리면은 슈팅이 빡 나오겠죠. 확실히. 더큰 슈팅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관들은 중간에서 탑승하는 게 보통 대부분이다. 기관들이 매집을 미리 이렇게 해버리면은 개인들이 눈치 눈치 채고 기관들이 매집도 하기 전에 벌써 차트가 올라버리면 또 수익률이 낮잖아요. 그래서 티안 나게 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삼천대양 제약 같은 대형주를 건들 때는 또 뭔가 다를 수도 있지만은 확실한 대장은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또 가도 생각보다 수익률 이 정말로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어, 저는 어, 계속 매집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웬만하면 손절하지 마세요, 진짜 여기 121선 뚫리기 전까지는. 손절하지 마시고, 지금 하락 추세선이 뭔가 기어지고 있지만은 상승 추세선도 아직 이어지고 있어요. 딱 정확히 여기 부분이, 여기 저점 부분이 3, 2, 상승 추세선의 끝자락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요새 반등치고 올라간 게더 이상적인 차트가 될수 있겠죠. 그럼 목표가는 최소 25만원까지도 갈수 있다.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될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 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거 만들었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예, 완성이 되었고 긴 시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주시고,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미리 어, 비용 걱정 이런 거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을 눌러야지 구독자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름은 어, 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과 어, 제 급등주, 어, 추천하는 종목들이 나눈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도 볼수 있고 어, AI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어, 실시간으로 볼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핸드폰에 알람이 오기 때문에 어, 놓칠 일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뭐 어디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있죠? 플레이스토어 어 플레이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 등록된 거는 뭐 이상한 게 어, 등록이 될 수가 없죠 구글에서 딱 걸렸기 때문에 그래서 검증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들 뭐 어플 설치해보셨죠? 뭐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어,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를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C 프로그램도 어, PC 버전이 있기 때문에 PC 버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주식닥터라고 바로 검색을 하면은 요런 화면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이 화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록색 바탕, 어, 빨간색 위에 십자가 있고 어, 차트 모양 있죠? 주식닥터라고 어, 이것을 클릭해서 어, 다운받으면 돼요. 클릭하시데 다운받기 다음 누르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이 될 거예요. 다운받고 실행하시면은 바로 로그인 화면 이 나올 거예요. 어, 이제 로그인하려면은 일단 회원가입해야겠죠. 여기 가입하기 버튼이 회원가입 버튼이에요. 어, 요금 결제 없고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가입하시고 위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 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종목 추천 기능은 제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어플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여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스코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올 겁니다 어, 클릭하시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이렇게, 포스코 홀딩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어, 현재 얼마고, 어, 시총이 얼마고, 거래량이 얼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포스코 홀딩스의 상승 확률, 그러니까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 기간이 얼마나 매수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종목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종목 포인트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레이팅 포인트랑, 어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시장에서, 레이팅 포인트는 현재 시장, 이 재료 있죠, 재료. 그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인가를 표시하는 거고, 밑에 인플로우 포인트는, 이거는 수급 포인트예요. 수급이 있어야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것을 종합해서 나온 포인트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어 이게 확률적으로 오를 확률을 표시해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혹은 관심 있는 종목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상한 정보 이런 거 보면서 피해 보지 마시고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어, 약한지 다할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밑에 보시면은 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 한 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 그림 보시면은 1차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 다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데 항상 대장주가 먼저 오르면 그 다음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가 많이 오르죠. 그래서 2차 테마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 한층 더 편하다는 거예요. 1차 테마 못 잡았다. 그럼 나는 그 다음에 2차 테마 3차 테마 잡으면은 바로 또 수익 보는 거예요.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 드릴 거예요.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어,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은 모닝파워 어, 보이시죠? 모닝파워. 이렇게 모닝파워 네모난 이제 빨간색 박스에 다 모닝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어, 시초가라고 아시면 될것 같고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보시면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 있죠 흥구 석유도 마찬가지고 yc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바로 어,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어, 상승 지점에서 포착한 게 아니라 이 어플이 포착하고 나서부터 상승률을 표기한 것이기 때문에 어, 수익률 거짓말이 절대 없다 어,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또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돌격 대장이에요. 돌격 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다들 아시죠? VI, VI 걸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어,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많그 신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ai도 이 학습을 매일매일 또 다시 해요 어, ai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얘들도 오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걸알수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 밖에 없다 어, 그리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 다른 거 못하는데. 그렇죠? 어플이 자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포착하면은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으로 알람을 바로바로 바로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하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다가 어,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에 울린다. 하면은 종목 보고 바로 여기 포착가 있죠? 이 금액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매수하면 돼요. 포착하고 내가 살려니까 이거보다 높으면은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 가격대 다시 오면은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간혹 가다가 이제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뭐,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는 자동 결제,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이 없어요. 어, 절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만료된, 만료된 분들은 1대1 문의로 요청하시면은 바로바로 다시 기간을 더 늘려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